자, 오늘 새로운 십삼 점 일 패치가 되었죠. 자, 이제 손흥민 선수를 보내줄 때가 되었습니다. 자, 상점에 가면 음, 블랙핑크, 블랙핑크 짱! 블랙핑크 짱이 나왔습니다. 아, 좋지 않은데. 야, 야, 왜 아저씨가 직원! 아, 일단 이거 빨리 살게요. 구천구백 G포인트. 자, 요거 일단 바로 세트에 살게요. 자, 아이템에 들어가서 보면 얼굴을 제가 구매를 해놨는데, 제가 봤는데 이 블랙핑크 분들의 얼굴은 아니야. 왜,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아, 이건 좀 아쉬워. 솔직히 오백 G포인트씩 하거든요. 근데 아, 나 개인적으로 이렇게 얼굴 좀 이렇게 손흥민 선수처럼 땄으면 좋겠는데 블랙핑크님들의 얼굴이 아니야.
존망겜.
자, 일단 일 번부터 세팅해볼까? 자, 일 번은 우리 로제님으로 세팅해보겠습니다. 로제님의 상의. 어, 야, 잠깐만. 외모를 바꿔야지. 외모. 어, 이 세 가지인데, 어, 뭐가 날라나? 이분이 눈이 빨간색인 게 좀 마음에 든다. 나 이 빨간색으로 할게요. 그리고 헤어스타일. 어, 헤어스타일은 그냥 전부 다 우리 로제님의 헤어스타일. 와, 겁나 이뻐. 미쳤어. 와! 이게 지수님 의상 풀세트. 자, 다음. 자, 이게 제니님 풀세트입니다. 어, 그 다음. 오케이, 우리 리사님. 음, 오, 심플하니 의상은 진짜 이쁜 것 같아. 어, 그럼 이제 대망의, 어, 우리 로제님. Oh my god. 아, 진짜 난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아. 로제님이 머리 스타일이 제일 이쁜 것 같아. 의상은 뭐 둘째 치고. <laughs> 그리고 스프레이. 어, 자, 이거를 좀 버려줄 때가 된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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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작권, 저작권, 저작권! 자, nameplate. 리사님, 제니님, 지수님 해서 이렇게 있고 네 가지. 그래서 저는 로제님 걸로 할 예정입니다. 자, 우리 로제님 춤을 추는 거 한번 봐야겠죠? 뚜
아예 아예.
자, 다음 Lovesick Girls.
How you like that?
어, 아, 이건 팀 emote네. 아, 블랙핑크 인유얼 에리아는 팀 emote래요. 아, 그렇구나.
구독, 좋아요 누르고 댓글 써줄 거지?
해줘. 자, 인게임에서의 로제님입니다. 와, 진짜 너무 머리카락 너무 이쁜 것 같지 않아? 얼굴도 이쁘긴 하다. 근데 이렇게 하니까 와, 이거 한번, 아, 저, 저, 저리 가. 이 몹쓸 거사. 이건 뭐지? 스프레이. 오호호! 오, 뭐야 이거? 아, 맞아요. 업데이트 됐죠? 어. 어, 맞아. 이거 너무 늦게 내리면은 터진다 그랬어. 팰리스 갈게요. 오, 터졌어, 터졌어. 터졌어. 어떻게? 빨리 내려야 되나? 어, 어떡하지?
까불어.
일단 우리 로제님의, 와우, 진짜 너무 이쁜데? 와, 좋아요. 와, 낙하산. 낙하산 너무 이쁜데? 오, 좋아요. 직원! 제 뚝을 보이게 한번 해봐야겠다. 오, 머리를 묶어버리네. 아이케이 써봐야지. 와우. 자, 버려볼게요. 와, 오. 스킨이 너무 이뻐. 아, 스크스! 스크스 써봐야지. 에이케이랑 스크스 써볼게요, 이번 판. 스크스를 먹, 아, 여기 있다. 자, 스크스까지 먹어봤습니다. 와우. 스크스. 이쁜데? 와우. 블랙핑크라는 글자가 박혀있어. 무기 살펴보기. 오. 오호. 이렇게 생겼습니다, 스크스는. 그리고 에이케이. 오, 과녁도 있어. 오호. 괜찮아, 괜찮아. 아주 좋아. 섬광탄 스폰율이 떨어졌다고 하거든요. 베릴이다! 찾았다. 자, 베릴 한번 볼게요. 와우. 어, 베릴도 이쁜데? 베릴도 이뻐요. 어. 자, 무기 살펴보기. 음. 아, 베릴 뭔가 새끈한데? 어, 베릴 써야겠다. 베릴 쓸게요, 이번 판. 프라이팬. 아야, 뒷모습을 보고 싶은데. 이거를 뒤에다 끼면? 아, 저렇게 생겼네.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오, 이쁜데? 너무 이쁜데?
구독.
쟤 죽여야 되고. 아!
어, 뭐 의상이 이렇습니다. 이게 이제 지수님의 의상이죠. 어, 이쁘다. 이쁘기는 옷이 되게. <laughs> 자, 어때요? 이게 이제 제니님의 의상이죠. 음, 이뻐요. 자, 다음 마지막 리사님의 의상이거든요. 리사님의 의상, 오, 이뻐요. 의상이. <laughs>
직원!
어, 바로 에이케이 먹었어요. 오른쪽에도 내렸고 왼쪽에도 내렸는데 flare gun이네. 항, how you like that? 죽어야지. 이렇게 빨빨빨빨 돌아다니네.
구독!
가자. 수능양자 뽑고. 저번에 여기서 잘못 쏴가지고 요 위에 떨어졌잖아. 이번에 잘 쏴야 돼. How you like that? 야! 아, 진짜 적당히 좀 해. 뭐 하는 거야 진짜 맨날. 저번에 여기서 잘못 쏴가지고 요 위에 떨어졌잖아. 이번에 잘 쏴야 돼. 아, 진짜 개 스트레스 받네 진짜. 아, 씨발, 저 개.
구독!
저거 바로 따야 돼요. 아, 죽였다. 아, winner winner 치킨 dinner!
아, 좋아요. 이제 게임이 끝나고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여기다가 블랙핑크 하나 딱 그려주고, 아우 기가 막혀. 하.
구독.
자, 새로운 마지막 장면. 이제 여기에 팀원이 있으면 이렇게 팀원이 뜬대요. 저는 친구가 없어서 혼자 하는데. 직원! 근데 일단 아, 내 캐릭터 진짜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정신 차려. 그렇습니다. 어쨌든 자, 이렇게 해서 어, 블랙핑크 업데이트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지.